잠깐만. 수가도. 잠깐만. 수박, 응, 똥. 수박, 수박. 기다려. 내가 볼게. 잠깐만. 수박, 또. 어디지? 이거 안에 뭐 넣고. 응. 어. 안녕. 나오자. 아, 아. 안녕. 나야. 수두두 브레드. 어? 수두두 브레드. 너무 신기하다. 와, 맛있다. 나 응, 마. 엄마 응, 와지 마.
뭔 맛?
응, 와지 마.
외지, 외지 맛?
음. 아니, 와지 마.
그럼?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우와,
오렌지 맛!
나, 나, 응, 따이 마.
오렌지 맛. 오렌지 맛.
따이 마.
와, 고마워. 맛있게 먹을게.
나도 억울해.
음, 상큼하다.
아쉽다.
맛있다. 우유, 귀에 우유도 밥이 맛있대. <laughs>
나도 아쉽대.
맛있대?
응.
이거 케이크 잘라 먹어볼까?
응. 나, 잠깐만. 칼도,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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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아, 칼, 칼, 어디? 음. 으, 응. 가이, 왜 가이?
왜 왔어, 우유야? 여기까지? 응?
왜 이거? 엄마, 이거 봐봐줘.
그랬어?
응. 가이? 응? 아니, 엄마, 저.
손으로 자르자, 그럼. 칼이 없으면. 으쌰.
잠깐만. 어, 사, 이, 이거. 헤엄, 케이크 먹으지.
그런 거야?
응. 나, 어도, 케이크, 케이크, 어, 이거 헤엄, 카이, 카이, 포, 하이.
알겠어.
카이, 카이, 뽀.
가위바위보.
카이, 카이, 뽀.
가위바위보. 하리가 이겼네.
예! 하얀색!
하늘색 먹는 거야, 그러면? <laughs> 다시 가위바위보.
뽀.
어, 또 이겼는데?
나?
응.
여행 파색. 응? 이거야.
뭐야?
응.
건너뛰기다. 응.
아다.
가위, 아니, 가위바위보.
가이, 가이, 뽀.
엄마가 이겼다. 자, 이번엔 아무거나. 엄마 이거 먹어야겠다. 어, 이것도 오렌지 맛인데.
왜, 지, 마?
음. 자, 가위바위보.
가이, 뽀. 예!
하리가 또 이겼네. 뭐야? 건너뛰기! <laughs> 다시 가위바위보.
뽀.
엄마가 이겼네.
예!
자, 엄마. 에이, 엄마도 건너뛰기. 하리, 가위바위보.
가이, 뽀. 예!
이겼다.
어, 파색.
파란색이야?
응.
파란색 먹으세요.
음, 네. 이것도 왜 이 맛이? 에?
그래? 파란색인데 오렌지 맛이야? 신기하다. 자, 가위바위보.
가위보.
하리가 또 이겼네.
와.
아무 색깔.
음, 토색. 이거 해다.
초록색이 어딨어?
토색, 토색. 음.
아, 여기 크림 먹는 거야? 어때?
무슨 맛이야?
와, 뭐?
다 오렌지 맛이야.
<laughs>
자, 가위바위보.
가위보.
포! 엄마가 이겼네. 슝. 엄마도 아무 색깔. 엄마는 이 노란 맛 먹어야겠다. 음, 냠냠냠냠냠냠. 아우, 셔. 레몬 맛이야. 아우, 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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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
해볼까? 나? 카, 이, 가, 미, 보.
엄마가 이겼네.
해봐.
하얀색. 하얀색이 어딨지?
하야.
생크림 먹어야겠다. 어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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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는 왜 먹어? 음, 달콤하다.
달콤하.
끝.